이노네 상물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고맙다. 어, 고마워. 이백삼십억 있다. 야, 그럼 레이카르트 못 사지 않나? 아, 레이카르트 백삼십억인데? 못 사네. 드로그바랑 쿠만밖에 못 살 것 같은데? 즐라탄 얼마야? 이브라히모비치가 백삼십억인데 구십억밖에 안 남은데? 뭘 사야 되냐? 드록바 쿠만 갈까? 즐라탄하고 드록바 비교해보자고. 이렇게 하면은 또 즐라탄보다는 드록바인데, 그지? 크로스 백삼. 드리블이 조금 아쉽긴 하네. 투표 가자! 씨. 드록바 즐라탄 플러스. 자, 투표할게요. 자, 투표 한번 하겠습니다. 예.
칠십육 명 투표해서 스물네 분 남았습니다. 스물네 분. 칠십칠 명.
Let's get it! 유튜브 피버지 이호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Let's get it! 자, 마감하겠습니다. 중간 집계까지 왔고요. 어, 참여 마감. 자, 과연 결과는 참여 마감 합니다. 결과 공개! 자, 과연 그 결과는 광고 보고 오시죠. 아! 아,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바로 공개할게요. 예. 아!
꽝.
어, 어, 어이, 어이, 뻔뻔 고맙, 어, 고맙다. <laughs> 공개할게요. <laughs> 공개하겠습니다. 백구 명 투표했고요. 오십구 표 대 오십 표로 드록바 플러스 쿠만이 완료가 됐네요.
안고 스커트 오백. 꽝.
아니, 뭐 하는 거야? 아, 왜 그래?
꽝.
아, 왜 그래? 왜 그래, 갑자기? 아니, 아니, 피파 하는데, 아니, 어딨어요?
꽝.
아, 형님 어딨어요? 왜 피파 하는데 왜 그래? 아, 피파, 아, 피파 하는데.
꽝.
아, 왜 그래? 왜, 왜? 아, 왜 또 화났어? 왜 또, 왜, 왜 화났어? 왜? 왜 화났어? 왜?
데스넛 오 단계 한 개 먹.
개새끼야!
꽝.
아! 데스노 오 단계.
꽝. 실드 한번 노려봐.
어? 실드, 야, 영 점 이 퍼센트 똑같아. 데스노 오 단계랑 똑같아. 형님, 형님. 아! 와, 이거 너무 까매. 이거 뭐야, 이게 빨간 게 아니라 까매. 어, 이거 봐봐. 까매, 이거 뭐야. 아, 아, 뭐가. 아, 뭐가. 아!
아, 어, 씨.
원어민 강사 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씹지도 않고 삼키시네요.
아니, 아 이거 먹는 거는 자기 마음이잖아.
다시 드시죠.
왜 이걸 갖고. 아니, 먹는 거 자기 마음이지. 배가 존나 아픈데 목도 아프고. 아, 진짜. 다시 먹을게, 알았어. 다시 먹을게, 다시 먹을게. 씨. 데스넛인지도 의문이라고? 희원 형님 와서, 어디 와보세요. 희원 형님 한 번만 드셔보세요. 희원 형님, 이게 데스넛인지 아닌지 의심한다고 하니까 형님 한 번만 드셔보세요, 진짜로. 형님, 형님 이거 한 번만 드셔보시겠어요?
말이 되는 소리를 좀 해.
나 같으면 행복하게 먹는다. 먹었어. 야, 이따가 땀 나오는 걸 봐봐. 여러분들, 내가 이걸 가지고 데스넛인지 아닌지도 궁금해한다라는 게, 이게 내가 양아치도 아니고, 내가 양아치도 아니고, 이 새끼들아 진짜 적당히 해라. 진짜 적당히 하세요, 진짜로.
원어민 강사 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얼른 다시 씹어 드시죠.
하... 혓바닥이라 좀 안, 불이 안 나려고 다시 먹는 거는 좀. 하... 알겠습니다. 먹을게요. 먹겠습니다. 저 새끼 쳐내. 니 진짜 나가. 남자랑 여자랑 이게 왜 여기서 남녀 차별을 해? 니 오 단계 한번 먹어봐봐. 어떤 어떤 기분인지, 욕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먹어봐봐. 아, 이거 다시 먹으라고 이걸. 나 진짜 배 너무 아픈데. 야, 근데 이거는 이번엔 또 먹어주는데, 이거는 갑시다. 이 룰대로 지금까지 한 룰이 있으니까 이대로 가겠습니다. 갑니다. 일단은 내가 또 보여주기 식으로 갑니다, 여러분들.
원어민 강사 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아니야, 아니야. 지금 먹을게, 먹을게.
힘들면 드시지 마세요.
먹을게, 먹을게.
형님 장난입니다.
먹을게, 먹을게. 먹는다.
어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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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et it.
아, 아, 아. 야, 뭐라 너. 아, 야. 아, 아, 괜찮아. 씨발, 벌써 가는 거지. 자, 방금 보고 싶었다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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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힘을 돌리고.
일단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. 갔다 와서 괜찮으면 방송할게.